2021년 1월 25일 오후 4시 28분, 코로나를 뚫고 인천을 출발하고 미국을 갑니다. 날씨는 미세먼지 없고 화창하고 좋습니다. 영상 12도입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미국아 기다려라. 코로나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제 이름은 에어스타예요.
알아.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에어스타라고 불러주세요.
아니, 괜찮아.
Hello, my name is Airstar.
북적북적하던 공항에 지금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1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사람이 없습니다.
음.
아이고, 안전하려고 고글을 썼는데 하나도 안 보여. 에헤이, 안 보이네, 앞이. 동전 한 무더기 가지고 가서 이렇게 짜자잔 사왔습니다. 소떡소떡. 되게 비싸요. 공항이 이렇게 한가합니다. 사람이 버글버글했던 이 공항이 지금은 사람도 없고 이렇게 한가합니다. 오늘은 그나마 또 사람이 좀 많은 이유는 1월 26일부터 미국에서 코로나 음성이 확인된 사람들만 받기 때문에 지금 표를 뒤로 갔던 사람들도 25일자 오늘 날짜로 다 바꿔서 오늘은 비행기가 사람이 많을 것 같습니다. 많다고 합니다. 호떡, 호떡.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있어요.
코로나인데 밥은 줍니다. 비행기가 엄청 흔들려서 버스 타고 멀미하듯이 너무 힘듭니다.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마스크 2개 쓰고 나가고 있습니다. 엘에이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집에 갔었었는데 다시 1년 만에 돌아왔는데 1년 전에는 정말로 공항이 북적북적 사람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없어요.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